자, 우선 네, 이마, 양볼, 턱.
이마. 어,
너무 많이 올리지 마시고요.
많은가 보다.
네. 네, 왼쪽 볼만큼 그 정도 턱에다 옮겨 놓으세요. 좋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도포하는 방법 제가 아까 보여드렸지만 다시 한번 제가 여기서 보여드리면 같이 하는 거예요. 손에 남아있는 거 이렇게 손바닥에 네, 전체 묻혀서
잠깐만, 그건 안 지워야겠다.
저 따라 하시면 됩니다. 턱부터 도포 동작 들어가겠습니다. 손을 이렇게 모아서 턱부터
가만히 있으세요, 왜?
<laughs> 그대로 이렇게 턱선 끝까지.
간지러워. 아, 죄송해요. 간지러워서.
네, 그 다음에
가만히 좀.
입술에 크림 들어가지 않게. 그 다음에 입가에서 귀 중간, 네, 입가에서 귀 중간까지. 그 다음에 고객님 간지러움을 많이 타시나 보다.
쟤 왜 이렇게 신났어?
그쵸?
간지러워.
<laughs> 자, 코 옆에서 눈썹 끝.
넌 안 간지러워? 어. 코 옆에서 눈썹 끝.
그 다음 콧방울.
눈 감으세요!
아우, 고객님한테 그렇게 막 <laughs>
눈방울.
콧방울 원 크게. 네, 이렇게 원 그리세요. 여기 원. 여기 위에까지 도포.
네.
네, 위에까지. 그 다음에 콧등, 코벽, 콧등, 코벽.
하트, 호병, 등, 호병.
네, 잘했어요. 그 다음 눈은 눈썹 위로 큰 원. 눈에 크림 들어가지 않게. 그렇죠. 큰 원.
아, 눈 감으세요. <laughs> 깜짝 놀래요.
네, 그 다음에 잘했어요. 이마 가로,
아,
손바닥 밀착.
음.
그 다음에 이마 세로, 이마 세로 눈썹에 크림 묻지 않게, 눈과 입술 크림 들어가지 않게, 콧구멍 크림 들어가면 안 돼요.
아하. 나오네.
자, 도포 됐어요?
아니요.
하얀 거 남아있나요?
네.
아, 그러면 한 번 더 하셔도 돼요. 네, 한 번 더.
아야, 왜 그래.
네, 하얀 거 남아있지 않게 도포. 네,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클렌징 들어갈 거예요.
쟤 왜 이렇게 좋아해?
네, 클렌징. 자, 우선 두 손을 턱에 놓으시고요. 턱에 놓고, 자, 손가락을 벌리지 말고 붙여요.
눈 감으세요.
붙여서 귀 끝에 놓으시고요. 턱선 끝에 오른손이 갑니다. 이렇게 턱을 쓰다듬어 가서 그대로 턱을 이렇게 바닥 붙여서 이렇게, 네, 이 손 대고 있고, 이렇게 턱을 다, 손, 여기 위에도 턱이고 밑에도 턱이죠?
아, 간지럽다. 아.
이렇게 감싸서 오세요.
아.
그 다음 또 반대 손이 갑니다. 똑같이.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쓰다듬어 오세요.
아, 쟤 웃음소리가 너무 방해돼.
네. 맞죠? 간지러워서 그런가. 자, 그 다음에 이제 원을 그려줄 거예요. 턱 중앙부터 턱선 끝까지 갑니다.
아,
손가락 벌리지 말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귀 끝까지 갔죠?
네.
그 다음에 엄지로 턱,
어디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 입술을 건드렸네요.
네, 네, 엄지로 턱 클렌징, 턱 중앙 클렌징. 그 다음에 입 갑니다. 입은 그대로 턱하고 똑같이 갔다가 입을 사이에 놓고 두 번째 손가락과 세 번째 손가락, 그 다음에 입술 끝에 왔을 때 손바닥을 붙여요.
입 가만히 있으세요. 아, 아, 가만히 있으라고.
볼에다가. 그렇죠. 그 다음 또 반대 손이 갑니다. 네. 손바닥 붙여서 원래 자리로 오시고, 네.
아,
그 다음에 여기 3사지로 입술 밑 중앙부터 작은 원을 그리면서 하나, 둘, 작은 원, 작은 원, 하나, 둘, 셋, 입가까지 네 박자 와서 쭉 올라와요.
네.
다시 한번 하나, 둘, 셋, 넷에 입가에서 있죠?
네.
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와요. 그 다음에 잘했어요.
아.
엄지로, 이제 엄지로 입술 밑에 놓고 그대로 올려주면서 클렌징.
아, 죄송해요. 코에 들어가도 납니다. 가만히 있으라고. 코에 안 들어가요, 그래.
네.
안 들어가, 안 들어가.
박막례 할머니를 보는 <laughs> 줄 알았어요.
네?
네, 박막례 할머님이 손녀딸하고 이거를 찍었죠. 그거 보고 제가 엄청 웃었는데요.
하지마!
자, 했죠. 그 다음에 볼.
아, 가만히.
볼 클렌징.
네가 움직여서 그런 거다?
손바닥으로. 그 다음에 손끝은 천장 바라보게. 이렇게 손바닥 밀착.
아,
그렇죠. 이거 손 너무 힘줘서 이렇게 피지 말고 이렇게 자연스럽게.
아, 아.
그렇죠. 오늘 처음 하는데 잘하네요. 그 다음에 턱 중앙부터 갑니다.
네.
턱 중앙부터.